9월 중순이었습니다. 지은의 에세이집 투명하지 않은 삶이 서점에 나왔습니다. 소박한 표지였습니다. 하얀 바탕에 흐릿한 사람 그림자가 그려져 있었습니다. 출판 기념회는 작은 북카페에서 열렸습니다. 20명 남짓한 사람들이 왔습니다. 대부분 도훈이 초대한 독립출판 관계자들이었습니다. 현수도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맨 뒷자리에 조용히 앉아 있었습니다. 지은은 단상에 섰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준비한 원고를 펼쳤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평범한 주부입니다. 아니, 평범한 사람입니다.
사람들이 웃었습니다.
15년 전 저는 광고회사에서 일하는 카피라이터였습니다. 언어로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일이 좋았습니다. 하지만 결혼하고 아이를 낳으면서 그 일을 그만뒀습니다.
지은은 잠시 말을 멈췄습니다. 물을 한 모금 마셨습니다.
처음엔 잠시 쉬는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곧 다시 시작할 수 있을 거라고요. 하지만 1년이 지나고 5년이 지나고 10년이 지났습니다. 어느 순간 저는 제가 사라지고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객석이 조용해졌습니다.
아내로서 엄마로서는 존재했지만 지은으로서는 투명해지고 있었습니다. 이 책은 그 투명함과 싸운 이야기입니다.
행사가 끝나고 지은은 책에 사인을 해주었습니다. 한 중년 여성이 다가왔습니다.
작가님, 책 읽으면서 많이 울었어요. 제 이야기 같았거든요.
지은은 그녀의 손을 잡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는 혼자가 아니에요.
여성은 눈물을 닦으며 미소 지었습니다. 현수는 마지막까지 기다렸습니다. 사람들이 다 떠나고 지은 앞에 섰습니다.
축하해요.
고마워요. 와줘서.
현수는 책을 건넸습니다.
사인해줘요. 제일 처음 읽은 독자한테.
지은은 펜을 들었습니다. 책을 펼치고 한참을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썼습니다. 당신과 다시 시작하는 우리에게. 마이너스 지은. 석 달이 지났습니다. 겨울이 왔습니다. 지은의 책은 조용히 입소문을 탔습니다. 대형 베스트셀러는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읽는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특히 경력 단절 여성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었습니다. 지은은 가끔 독자들에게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당신 덕분에 용기를 냈어요. 저도 다시 시작하려고 해요. 그럴 때마다 지은은 답장을 썼습니다. 현수와의 관계는 천천히 회복되고 있었습니다. 매주 목요일 저녁은 두 사람만의 시간으로 정했습니다. 외식을 하거나 영화를 보거나 그냥 산책을 했습니다. 처음엔 어색했습니다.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하지만 조금씩 대화가 늘어났습니다.
오늘 회사에서 재미있는 일이 있었어요.
준서가 요즘 수학을 잘해요.
칭찬해줬더니 좋아하더라고요.
사소한 이야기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게 중요했습니다. 12월 어느 저녁이었습니다. 지은과 현수는 한강 둔치를 걸었습니다. 찬바람이 불었습니다. 두 사람은 나란히 걸었습니다.
여보.
현수가 말했습니다.
내가 당신한테 미안한 게 많아요. 15년 동안 당신을 제대로 보지 못했어요.
지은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제 와서 미안하다고 하지 마세요. 우리 앞만 보고 가요.
현수는 그녀의 손을 잡았습니다. 장갑 낀 손이었지만 온기가 느껴졌습니다.
당신 책 읽으면서 많이 반성했어요. 내가 얼마나 무심했는지.
나도 잘못이 있었어요. 말하지 않았으니까요.
두 사람은 잠시 침묵했습니다. 강물이 반짝였습니다.
지은아.
현수가 처음으로 그녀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15년 만이었습니다.
사랑해요.
지은의 눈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나도 사랑해요. 여전히.
다음 해 봄이었습니다. 지은은 두 번째 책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이번엔 희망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도훈과는 가끔 이메일을 주고받았습니다. 출판 관련 조언을 구하거나 책 소식을 나눴습니다. 편안한 거리였습니다. 어느 날 지은은 동네 카페에 앉아 노트북을 열었습니다. 1년 전 이곳에서 도훈을 만났던 자리였습니다. 화면에 새 문서를 열었습니다. 제목을 썼습니다. 다시 살아가기. 손가락이 키보드 위를 움직였습니다. 나는 오랫동안 투명인간이었다. 하지만 이제는 아니다. 나는 여기 있다. 투명하지 않게 당당하게. 그날 저녁 집으로 돌아온 지은은 거울 앞에 섰습니다. 1년 전과 같은 세면대 거울이었습니다. 거울 속 얼굴은 달라져 있었습니다. 눈가의 주름은 여전했습니다. 하지만 눈빛이 달랐습니다. 생기가 있었습니다. 지은은 자신에게 미소 지었습니다.
안녕, 지은.
거울 속 자신이 웃으며 답했습니다. 거실에서 현수가 불렀습니다.
여보, 저녁 먹어요.
지금 갈게요.
지은은 마지막으로 거울을 바라봤습니다. 그리고 거실로 향했습니다. 식탁에는 4개의 그릇이 놓여 있었습니다. 김이 모락모락 피어올랐습니다. 수아와 준서가 떠들며 웃었습니다. 현수가 밥을 퍼주고 있었습니다. 지은은 자리에 앉았습니다. 가족들을 바라봤습니다. 그리고 생각했습니다. 나는 여기 있다. 투명하지 않게. 창밖으로 봄바람이 불어왔습니다. 새로운 계절이 시작되고 있었습니다.